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유우파 성향 언론인인 조우석 평론가가 많은 애국 시민들 사이에서 한국 언론계 역사상 보기 드문 희대 변절자란 비판을 받고 있는 조갑제 씨와 정규재 씨를 공개적으로 통렬하게 질타했습니다. 문화일보 문화부장과 중앙일보 문화전문기자, KBS 이사 등을 지낸 조우석 평론가는 최근 파이낸스투데이에 게재된 칼럼을 통해 조갑제 정규재가 정치광대 김어준보다 100배 밉다라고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이 소식과 함께 신평 변호사가 지난 2020년 4.15 총선 이후 5년 이상 한국에서 끊임없이 논란이 되어온 부정선거 의혹과 관련해서 부정선거의 가능성을 충분히 인정하고 철저한 진상규명을 촉구하는 애국 시민들의 목소리에 힘을 싣는 스탠스를 분명히 했다는 내용도 살펴보겠습니다. 신 변호사는 국제적으로 부정선거에 관한 미국 법무부의 수사 지시나 트럼프 대통령의 이에 관한 분명한 지침 제시를 보면 미국의 부정선거론이 주장하는 중국의 개입은 분명한 실체를 갖고 있고 또 한국 측이 이에 관여한 것도 확실한 듯하다라면서 나아가 제반 정황으로 미루어 한국 자체의 부정선거 이슈가 단순한 음모론을 넘어서 구체화하는 것은 시간 문제가 아닐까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먼저 조우석 평론가는 파이낸스투데이에 조갑제 정규재가 정치광대 김어준보다 100배 밉다라는 제목의 칼럼을 썼습니다. 이 칼럼에 붙은 작은 제목, 즉 소제목들은 네 가지입니다. 먼저 누가 범죄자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만들었지, 이런 소제목이 있고, 이어서 대선 탄핵 국면에서 조규제, 즉 조갑제와 정규재의 합성어의 장난질은 너무 끔찍, 이런 두 번째 제목이 있습니다. 그리고 좌익은 둘을 합리적 보수로 포장해주며 사실상 공조, 이런 세 번째 소제목이 있고, 마지막으로 두 사람 제거야말로 자유우파의 공통 숙제라는 네 번째 소제목이 있습니다. 조우석 칼럼은 다음과 같이 시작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이재명이 오직 국민을 말하고 통합의 국정을 언급하는 거룩한 모습을 우린 지난 7월 3일 지켜봤다. 취임 이후 첫 기자회견이란다. 아직도 적응이 안 된다. 오늘 새삼 밝히지만 지난 한 달은 우리 자유우파에게는 불안과 모욕스러움의 연속이었다. 그래서 되물어야 한다. 과연 누가 그자를 대통령 자리에 올려놓았던 거지?
100가지 이유가 있고 악당의 장난이 두루 개입되었겠지만 다른 누구보다도 조갑제, 정규재 두 명의 존재를 뺄 수 없다. 지난 6.3 대선은 물론이고 지난해 12.3 계엄을 전후해 그 둘이 보여준 모습은 실로 끔찍했다. 오직 미웠으면 대중이 만들어낸 신조어가 조규제란 말일까? 조갑제 플러스 정규재의 합성어다. 부정선거론이 나면 그건 망상장애라고 거품을 물며 반대하고 틈만 나면 범죄자 이재명을 교묘히 옹호하던 그 둘이 그만큼 미웠다는 얘기다. 현실적으로 지난 대선과 탄핵 국면에서 조갑제 정규재가 끼친 해악은 이루 말할 수 없다. 그들의 발언을 합리적 보수라고 열심히 포장하던 좌익 진영의 노력이 더해진 끝에 수백만 명 이상의 유권자가 깜빡 속아 넘어간 채 범죄자 후보 이재명을 덜컥 찍어줬으리라. 그래서 다시 묻는다. 왕관을 쓴 채 오직 국민을 말하는 이재명의 모습에 당신 둘은 실로 감격했는가? 조우석 씨는 이어서 6.3 대선 이후 이재명 정권 출범 후에 조갑제 정규재 씨의 행보에 대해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요즘 조갑제 정규재 활동량은 만만찮다. 미친 자들이 부지런하기도 한데 조갑제의 경우 범죄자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만든 것에 만족 못한다. 그는 얼마 전 MBN에 등장해 보수의 재구성 문제까지 훈수를 뒀다. 한동훈, 이준석만이 희망이라는 뻥을 늘어놓은 것이다. 정말 제정신이 아니다. 그는 계엄에 반대하고 부정선거 음모론이라는 거짓말에 찬성하면 보수가 아니다는 헛소리도 반복했다. 정규재는 더욱 끔찍하다. 얼마 전 그자는 더불어민주당을 냅다 후려 팼다. 이재명은 저렇게 합리적이고 실용 마인드로 무장한 채 국정 운영을 잘하고 있는데 민주당 당신들은 왜 그렇게 시대착오적이냐며 훈수를 둔 것이다. 헛웃음이 나온다. 당신 눈에는 이재명 따로 민주당 따로인가? Good cop bad cop처럼 잠시 역할 분담을 하는 작당들의 구조는 네 눈에는 왜 안 보이지? 좋다. 내가 볼 때 그 둘은 정치무당 김어준보다 더 밉다. 미워도 훨씬 더 밉다. 김어준이야 민주당 정권의 정치 하청업자 수준의 광대에 불과하겠지만 조갑제 정규재는 대체 뭘까? 아니 그런 척하며 좌익에 도움을 주는 세작 같은 자들이다. 그러면서도 조갑제 정규재는 보수농객이란 이름으로 활동하니 머리가 지끈거린다. 더욱이 그들은 우리는 진영 논리에서 벗어난 사람이야 라며 건음한 척하는 표정을 짓는다.
우린 기억한다. 몇 달 전 조갑제 정규재 윤석열 비판 말이다. 당시 조갑제는 유튜브에서 미친 운전자 윤석열은 히틀러의 환생이고 김정은이 빙의한 것이라고 흥분했다. 말도 안 된다. 히틀러야말로 극우 파시스트인데 윤 대통령이 어떻게 그와 연결될까? 전체주의 악마 김정은의 빙의 타령도 터무니없는 삼류 코미디에 불과하며 조갑제의 수준을 제3 보여줬다. 그걸로 그치지 않는다. 조갑제는 민노총, 민주당 같은 좌파가 중추적 보수 세력으로 변모했고 반면 자유우파는 망국적 반란 세력이 됐다고 마구마구 떠들어댔다. 그 영감 미쳤다. 막가는 건 정규재도 못지않다. 몇 달 전 그는 이재명은 지극히 평범한 보통의 기회주의자일 뿐이고 윤석열이야말로 악마에 가깝다고 입을 놀려댔던 걸 우리는 기억한다. 바로 그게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만든 결정적 기여의 하나였다. 그 정도면 중증 정신병이다. 많은 이들은 정규재가 민주당에 이용당했다고 말하지만 그게 아니다. 정규재는 한자리 얻으려는 욕심 못지않게 나는 진영 논리에서 벗어난 사람이야 라는 걸 과시하고 싶어서 저렇게 발광한다. 그러면서 조우석 평론가는 이번 칼럼을 다음과 같이 마무리합니다. 분명 조갑제 정규재는 확신형 배신자이며 새로운 유형의 악마 출현을 온 세상에 알린다. 그게 나만의 최종 판단이다. 천하가 흥하고 망하는 데는 필부 즉 보통 사람들에게도 책임이 있다는 게 청나라 지식인 고연무의 말이었다. 그렇다면 삼류 지식인 조갑제 정규재의 엄청난 해악은 더 말해 못하랴 싶다. 이걸로 끝이 아니다. 그들에 관한 후속 칼럼을 바로 쓰겠다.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아마 조만간에 다시 조우석 씨가 조갑제 정규재 두 사람을 추가로 비판하는 칼럼을 공개적으로 내놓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판사 출신의 법조인이죠. 신평 변호사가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올린 한국 보수의 장래 이런 제목의 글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 변호사는 이 글에서 이른바 부정선거 의혹과 관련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자신의 현재 관점, 인식을 밝혔습니다. 상당히 주목할 만한 그런 내용입니다. 신 변호사는 먼저 조선일보에 실린 장부성 교수의 칼럼 이재명 정부 부동산 내로남불의 긍정적 측면은 좀 충격적이다. 칼럼의 대상인 위성락 외교안보실장과 조현 외교부 장관 지명자는 실로 부동산 축제의 귀재라고 할 만하다. 이들과 더불어 이미 임명된 국무총리 같은 분은 이재명 정부가 아니고 다른 보수 정부라면 결코 임명의 턱을 넘지 못했을 것이다. 그런 면에서 이재명 정부는 문재인 정부의 내로남불 전철을 다시 밟고 있는지 모른다.
이런 현상과 함께 더욱 돋보이는 것은 의미 있는 저항 한번 못한 채 무기력하게 끌려가기만 하는 야당 국민의힘의 모습이다. 과연 보수는 저렇게 지리멸렬한 상태로 이재명 정부 내내 시종할 것인가? 우선 국내외 정세를 살펴보자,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신평 변호사는 이어서 본격적으로 부정선거 문제를 제기합니다. 국제적으로 부정선거에 관한 미국 법무부의 수사 지시나 트럼프 대통령의 이에 관한 분명한 지침 제시를 보면 미국의 부정선거론이 주장하는 중국의 개입은 분명한 실체를 갖고 있고 또 한국 측이 이에 관여한 것도 확실한 듯하다. 나아가 제반 정황으로 미루어 한국 자체의 부정선거 이슈가 단순한 음모론을 넘어서 구체화하는 것은 시간 문제가 아닐까 싶다. 국내적으로는 한동훈, 홍준표 양씨에 의한 끊임없는 원심력의 행사로 보수의 단결은 결정적인 방해를 받고 있다. 홍준표는 한동훈을 한마디로 정의해 나르시시스트라고 했으나 정작 본인도 그 범주를 벗어나지 못한다. 그래서 이들의 정치력은 광범한 공감을 얻지 못한 채 졸렬한 한계를 보이며 궁극적으로 보수에 해를 끼치게 마련이다. 김문수 전 대통령 후보가 8월 중순 예정인 전당대회에 출마할 것은 필지의 사실인데 그가 당대표로 선출된다고 하더라도 보수의 전부를 국민의힘으로 아우를 역량은 부족하다고 보는 것이 상식적이다. 국민의힘 내부의 다른 정치인들도 대동소이하다. 이런 개별 장면들을 모아보면 국민의힘을 향후 보수의 중심으로 엮어나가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판단을 내릴 수밖에 없다. 부정선거에 관한 미국 FBI의 수사나 아마 머지않은 시기에 임명될 특별검사의 수사, 그리고 그 결과의 발표는 이재명 정부의 큰 압박으로 작용할 것이다. 미국의 부정선거 의혹에 한국 측의 관여가 틀림없고 또 이것은 한국 내부의 선거 공정성 여부에 관한 신뢰를 크게 떨어뜨릴 뚜렷한 증거를 제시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이다. 지금 이재명 정부 내 강경파들은 야권의 4분 5열 상태를 틈타 검찰청 폐지와 같은 수사기관 간 권한의 전면적 재조정에 의한 중국식 공안통치제도의 강행, 그리고 언론관계법의 대폭 개정 등에 의한 광범한 언론자유 제약 등을 통해 장기 집권의 토대를 일방적으로 구축해 나갈 예정인 것으로 짐작된다. 그러나 곧 국제적 부정선거론을 주된 매개로 한 대내외적 압력이 작용하며 여권이 그 끈을 마냥 팽팽히 당길 수는 없을 것이다. 보수는 이에 따라 황금 같은 여유기를 얻을 수 있다.
신 변호사는 이같이 분석한 뒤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에 관한 자신의 생각을 피력합니다. 그러면 과연 보수는 이 황금의 여유기에 다시 단합해 전열을 재정비할 수 있을 것인가? 현재 전면에서 활동 중인 정치인들 중에는 이를 끌어나갈 만한 능력을 갖춘 사람이 잘 보이지 않는다. 내가 몇 번이나 제시해온 한국의 유력한 정치인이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요소 두 가지, 즉 1. 고난의 서사, ordeal narrative, 2. 사람을 끌어모으는 타고난 재능이라는 두 가지 기준을 적용해보자. 가장 적합한 인물은 역시 윤석열 전 대통령이 압도적이다. 특검이 무리를 거듭하며 그를 재구속하는 데 성공하더라도 이것은 그에게 순교자의 상징까지 덧씌우는 것에 불과하다. 급속히 윤어게인의 열풍이 다시 살아나 오히려 일정을 당길 수 있다. 그러나 그의 대리인이 나서서 처참하게 분열되어 거의 아무런 힘을 못 쓰는 국민의힘 대신에 새로운 보수의 정치 세력을 형성해 나간다면 국내외 정세에 힘입어 보수 대단결의 새로운 전기를 마련할 수 있을 듯하다. 혹시 여기에 제시된 것과 다른 보수 재생의 길이 생각난다면 둔한 내 머리를 깨우쳐 주기를 바란다. 이렇게 신평 변호사가 자신의 생각을 밝혔습니다. 상당히 인사이트가 있는, 즉 통찰력이 있는 내용이 아닌가 싶습니다. 앞으로 과연 한국의 부정선거 의혹과 관련된 국내 흐름은 어떻게 될 것인지, 또 그에 따라서 한국 정치는 어떤 방향으로 가게 될 것인지 주의 깊게 지켜봐야 될 상황이 이어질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권순활TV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